네, 플레이스토어에서 멸치앱을 검색하시고 설치하신 후에 광고 화면이 지나가고 나면 보여지는 처음 화면입니다. 하단에 보시면 간단 제작, 편집, 네, 보관함으로 메뉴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현재 간단 제작이 눌러져 있는 상태입니다. 그리고 상단에 보시게 되면 멸치앱에서 제공되는 다양한 템플릿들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현재 New가 눌러져 있고 새로 계속 업데이트되는 화면으로 보여지게 됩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보는 시점에서 이 내용은 달라 보이실 수가 있고요. 자, 그리고 중간에 보이는 이 AD 광고 화면 역시 계속 바뀌면서 누르시면 안 되겠죠. 자, 나머지 템플릿들을 보시게 되면 자, 이렇게 5 제작, 30 제작 이렇게 숫자들이 보이는 것이 바로 인기 척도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가장 인기 있는 템플릿을 여러분들이 선택해서 작업을 해보시는 것도 좋겠고요. 또 상단에 보시게 되면 이렇게 여러분이 원하시는 카테고리를 선택을 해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 위에 있는 이 글자를 왼쪽으로 드래그를 해서 카테고리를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유튜브 썸네일을 눌렀을 때 여러분이 유튜브 썸네일로 사용할 만한 템플릿들을 골라서 작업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그 중에서 예를 들면 두 번째를 선택을 할 텐데요. 자, 이 부분을 터치를 했을 때 원하시는 템플릿을 선택을 했을 때 이 아래쪽에 그림 하나와 텍스트 3개를 준비해야 된다라는 안내가 나옵니다. 그래서 이 디자인 템플릿을 쓸 때는 이미지 갤러리에서 여러분이 이미지 하나와 들어갈 수 있는 문구들을 생각해서 작업을 하시면 되는 거죠. 자, 이 사진으로 만들어 볼까요를 눌렀을 때 사진 교체, 여러분이 갖고 계시는 갤러리에 있는 사진을 선택을 하실 수가 있겠고요. 자, 확인 누르십니다. 그리고 좌우 반전과 회전 정도의 간단한 편집을 통해서 완료 버튼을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 안에 들어가는 글자는 아래쪽에서 선택을 하시고 연필 모양의 편집 버튼을 누르십니다. 간단하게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2번에 해당되는 글자를 쓰신 다음에는 완료를 누르시고, 그 다음에 이 세 번째 눌러서 자, 이렇게 아래쪽에 보면 네 번째까지 쓰실 때는 자, 이렇게 각각을 눌러서 입력을 하시면 되고요. 그리고 다 입력이 끝나셨으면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자, 완료 버튼을 누르시면 누르심과 동시에 상단에 광고가 뜨고요. 자, 이 부분은 무시하시고 완료가 되는 순간 갤러리로 저장이 됩니다. 그래서 갤러리에서 여러분이 원하는 SNS로 또는 앱으로 공유가 가능하시고요. 또 텍스트나 사진을 변경하고자 할 경우에는 수정을 누르시면 됩니다.
다만 편집은 동영상이나 기타 더 많은 내용의 편집 기능을 사용하실 때 누르시면 되고요. 자, 이거는 멸치앱 두 번째 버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고요. 자, 저장된 이 템플릿을 공유하기를 눌러서 여러 SNS나 여러분이 가지고 계시는 앱으로 자, 이렇게 전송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럼 이렇게 저장된 완료가 된 이 템플릿은 자, 한번 수정을 하기 위해서 처음 화면 중에서 하단에 보시면 내 보관함이라고 있는데요. 자, 이 내 보관함을 누르시게 되면 지금 간단 제작한 내용을 확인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 내용을 터치를 했을 때 이렇게 바로 수정할 수 있는 화면으로 들어가고요. 또 뒤로 가셔서 내 보관함의 오른쪽에 새로 점 3개를 누르시게 되면 자, 이 제목과 또 그 다음에 필요 없으실 때는 바로 삭제 가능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작업을 해주시면 되고요. 이 내용은 여러분 스마트폰 갤러리에 저장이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내용을 가지고 동영상, 배경음악이라든가 동영상으로 제작하실 때는 이 하단에 편집 버튼을 누르시게 되면 이 지금 작업한 내용을 가지고 자, 선택하시고 계속을 누르시면 자, 하단에 이런 도구들을 활용해서 음악과 배경음악과 다양한 편집을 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 부분은 멸치앱 두 번째 버전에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